자, 십오 장에서 이제, 자, 여러분 저를 잠깐 봐봐요. 바울이 여기 저기 여기 저기 다니면서 헬라파, 이방 사람들도 막 전도를 해요. 그러니까 어떤 일이 생겼냐면은 원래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받아들여갖고 지금 바울의 추종, 순, 바울의 제자가 된 거예요. 원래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도 됐고 이쪽은 이방 사람들도 또 예수님을 믿게 된 거예요. 그랬더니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원래 하나님을 믿는 이들이 이제 새로 들어온 이방 사람 니네들도 할례를 해야 돼 이러는 거예요. 할례. 할례는 뭐냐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브라함 때부터 그 생식기에 이렇게 칼집을 내서 하는 자기네들만이 하나님을 믿는 족속이라는 걸 표시하는 그 육체에 이렇게 표를 행하는 그런 의식이 있었어요. 생식기를 조금 자르고 뭐 어떻게 한대요. 유대인들이 하는 육체에 행하는 의식이에요. 자기네만, 유대인들이 자기네만 하나님이 택한 민족이다라는 걸 그걸 육체에다 표시를 하는 거예요. 그걸 할례라고 해요. 육체에다가 칼집을 내서. 그러니까 이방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기 시작하니까 원래 믿던 하나님 믿는 자들이 야, 니네도 할례를 해야지 이러는 거예요. 이것 때문에 베드로나 이런 사람들은 아니야, 할례 안 해도 돼. 아니야, 니들은 할례를 해야 돼. 이렇게 여러 가지 <laughs> 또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예루살렘에서 회의를 하는 일이 생기게 됩니다. 자, 거기 읽어볼게요. 사도행전 십오 장부터 어떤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 유대로부터 내려와서 형제들을 가르치되 야, 너희들 모세의 법대로 할례를 받지 않으면 너네들 구원을 받지 못해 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아니, 이방 사람들은 여태까지 할례 안 받고 살았는데 갑자기 할례를 받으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과 바나바와 이 할례를 받아야 한다고 하는 이들 사이에 적지 아니한 다툼과 변론이 일어난지라. 형제들이 이 문제에 대하여 할례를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이 문제에 대하여 바울과 바나바와 그 중에 몇 사람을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와 장로들에게 보내기로 작정하니라. 그래서 예루살렘에 베드로, 요한 장로가 있단 말이에요. 거기 보내서 이제 본격적으로 의논을 하는 거예요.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냐고. 그래서 삼 절 그들이 바울 바나바죠. 교회의 전송을 받고 베니게와 사마리아로 다니며 계속 전도하면서 다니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방인들이 주께로 돌아온 일을 말하면서 형제들을 다 크게 기쁘게 하더라. 자, 이렇게 예루살렘으로 가는 도중에도 계속 전도를 했어요. 베니게, 사마리아 여기서. 자, 사 절. 이 바울 바나바가 드디어 예루살렘 교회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교회와 사도와 장로들에게 영접을 받고 하나님이, 하나님이 바울 바나바 자기들과 함께 계셔서 행한 모든 일을 다 예루살렘 교회에 가서 말을 한 거예요. 그랬더니 이 바리새파가 있었어요. 예루살렘 교회에서 바리새파 중에 어떤 믿는 사람들이 일어나서 말을 합니다. 이 바리새파는 구약 유대 종교 중에서 바리새파, 사두개파가 있다고 그랬잖아요. 이 바리새파는요, 아주 율법을 더 잘 엄격하게 지키는 교파예요. 바리새파. 그래갖고 이 바리새파 중에 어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일어나서 말을 하는 거예요. 이방인에게도 할례를 하고 모세 율법을 다 지키라고 명하는 것이 마땅하다. 그러니까 이방 사람들 니네도 구원받으려면 똑같이 할례해. 구약 율법 다 지켜야 돼 라고 바리새파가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사도와 장로들이 이 일을 의논하러 모였습니다. 많은 변론이 있은 후에 베드로가 일어나서 말을 합니다. 베드로, 형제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하나님이 이방인들로 내 입에서 복음의 말씀을 들어서 믿게 하시려고 오래전부터 너희 가운데서 나 베드로를 택하시고, 하나님이 나 베드로를 택해서 또 마음을 아시는 하나님이 유대인 우리에게와 같이 이방인 그들에게도 성령을 주어서 증언하시고, 그러니까 이방인들도 하나님을 믿게 해줬다는 거예요. 증언하시고 성령이 그들 이방인들이 예수님을 믿음으로 이방인 그들의 마음을 깨끗이 하사 이방인들이나 유대인 우리들이나 차별하지 아니하셨느니라. 그런데 지금 너희가 어찌하여 하나님을 시험하여 우리 조상과 우리도 능히 매지 못하던 멍에를 저 이방인 제자들이 목에 두려느냐. 베드로 설교예요. 그러나 우리는 그들이 이방 저 사람들도 믿겠다고 하는 저 이방 사람들 저들도 우리와 동일하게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받는 줄을 믿노라. 그러니까 베드로가 하고 싶은 말은 할례를 받는 그런 형식적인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예수님을 믿는 믿음의 은혜로 저들도 구원을 받게 하는 줄 나는 믿는다. 이게 베드로 얘기예요. 그래가지고 온 무리가 가만히 있어서 바나바와 바울이 하나님께서 자기들로 말미암아 이방인 중에서도 행하신 표적, 기사에 관하여 말하는 것을 듣더니, 그러니까 이 장로들, 바리새파 그들이 베드로 설교, 베드로, 바나바 이 얘기를 듣고 이방인에게 전도했던 그걸 들어보더니 이들의 마음이 움직이는 거죠. 바리새파와. 그래서 바나바와 바울이 이방인에게도 행하신 표적 기사에 관해 말하는 걸 듣더니 말을 다 마치니까 자, 또 야고보가 등장합니다. 야고보가 대답하여 이르되 형제들아 내 말을 들으라. 이제 야고보가 논쟁에 끼어들어서 한마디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처음으로 이방인 중에서 하나님 이름을 위할 백성을 취하시려고 그들을 돌보신 것이 구약의 시므온이 다 이미 예언을 해놨으니 선지자들의 말씀이 지금 이루어지는 이것과 일치된다. 구약 성경에 기록되기를, 지금 야고보 설교예요. 이후에 내가 돌아와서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다시 지으며 또 그 허물어진 것을 다시 지어 일으키리니 이는 그 남은 사람들과 나 여호와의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모든 이방인들로 주를 찾게 하려 함이라 하셨으니 즉 예로부터 이것을 알게 하시는 주의 말씀이라 함과 같으니라. 그러니까 야고보가 어, 원래 구약에 예언이 있었다고. 이방 사람들도 다 하나님을 믿고 구원자를 받아들이고 하는 게 원래 예언이 있었다고 야고보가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야고보. 그러니까 야고보 내 의견에는 이방 사람들 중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자들을 괴롭게 하지 말자. 강제로 할례 받으라고 하지 말자. 어떻게 그들더러 구약 모세율법을 다 지키라고 하냐. 그렇게 하지 말고 그 대신 다만 우상의 더러운 것과 음행과 목매어 죽인 것과 피를 멀리하라고 요 정도만 이방인들도 금지시키자. 요 정도만 정결하게 하도록 하자. 요렇게 편지하는 게 좋겠다. 편지하자 그랬어요. 이는 옛날부터 원래 그 사람들이 그런 게 있었대요. 예로부터 각 성에서, 자, 각 성에서 모세 율법을 전하는 자, 모세에 대해서 전하는 자가 있어서 안식일마다 회당에서 모세의 그 글을 읽어주는 게 있었더라. 그러니까 야고보가 그러는 거예요. 야고보가. 그냥 구약에도 어차피 예언이 되어 있는데 이방 사람들 뭐 할례까지 지키라고 할 건 없고 구약 율법, 모세 율법 다 지키라고 하면 그 너무 어려우니까 그럼 야고보가 뭐래요? 그냥 우상이 더러운 거 섬기지 말고 그런 거 먹지 말고 음행하는 거 이런 거 하지 말고 목매어 죽인 거 피를 멀리하라. 요 정도만 하지 말고 정결하게 살라고 편지해주면 좋겠다. 이렇게 야고보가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이방인 신자들에게 보낼 편지를 만듭니다. 이방인. 그래서 사도와 장로와 예루살렘에 모이는 온 교회가 그 중에서 사람들을 택해서, 자, 아까 온 사람 누구였어요? 바울, 바나바와 함께 안디옥, 거기 이방 사람 많이 전도됐다 그랬죠. 안디옥 교회에서 사람들을 몇 명을 택해서 바울과 바나바와 함께 안디옥으로 보내기를 결정하니, 누가 결정이 됐냐면 형제 중에서 인도자인 바사바라고 하는 유다, 그리고 실라더라. 그러니까 바울, 바나바, 또 뽑혔죠. 누가? 유다, 실라. 이렇게 해서 같이 안디옥 교회로 편지를 써서 보내자 이 얘기예요. 자, 이십삼 절 그들 편에 편지를 붙여서 이르되, 편지 내용이 사도와 장로된 형제들은 안디옥과 수리아와 길리기아에 있는 이방인 형제들에게 문안하노라. 지금 이게 이방 사람들에게 쓰는 편지예요. 내가 들어보니 우리 가운데서 어떤 사람들이 우리의 지시도 없이 나가서 말로 너희들 이방에서 전도대에 온 사람들을 괴롭게 하고 정말 예수님 믿기 힘들게 마음을 혼란스럽게 한다 하는데 사람을 택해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하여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는 자인 우리가 사랑하는 바나바 그리고 바울과 함께 너희에게로 보내기로 만장일치로 결정하여노라. 누구누구 누구 유다 실라를 함께 보낼 테니까 이 편지 내용을 잘 읽고 이대로 실천해라. 이 편지를 쓴 거예요. 그래서 유다와 실라를 안디옥과 어디 보낸다고요? 안디옥과 수리아와 길리기아에 있는 이방인 새로 전도된 그들에게 보내는 거예요. 유다와 실라를 보내니 유다와 실라 그 일이 이 편지 내용을 말로 가서 전해주리라. 오늘날하고 똑같지 않아요? 다 편지 써서 주시면 와서 우리들에게 전해주잖아요. 오늘 우리하고 똑같은 것 같아요. 자, 성령과 우리는 이 지, 지금 적은 거 몇 가지 있죠. 음행하지 말고 우상 섬기는 거 하지 말고 음, 목매어 죽인 거 만지지 말고 그런 짓 하지 말고 이렇게 이 요긴한 것들 외에는 아무 짐도 너에게 지우지 아니하는 것이 옳은 줄 알았노니 우상의 제물, 피와 목매어 죽인 거, 음행 이런 걸 멀리해라. 이 정도 스스로 삼가면 너희들 잘 될 것이다. 평안함을 원하노라. 요게 편지 내용이에요. 이렇게 편지를 써서 보낸 거예요. 자, 그래서 바울, 바나바, 유다, 실라 그들이 예루살렘 교회에서 작별을 하고 안디옥 교회로 내려가서 무리를 모은 후에 편지를 읽어서 전해주니 그들이 읽고 그 위로한 말을 듣고 엄청나게 기뻐하더라. 그죠? 아니, 뭐 전도 좀 돼서 좀 잘 살아보려고 착하게 살아보려고 했더니 뭐 할례를 하라 그러고 모세 율법을 다 지키라 그러면 그거 예수님 믿겠어요? 힘들어서? 그러니까 그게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들이 지금 믿어야 돼 말아야 돼 고민하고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예루살렘에서 제대로 정리정돈된 편지가 온 거예요, 지금. 얼마나 좋겠어요. 그죠? 여러분 이 얘기 들으면서 우리 느껴지죠? 우리도 신입생 전도해가지고 자기도 다 하지 못하면서 너 이거 해야 돼 저거 해야 돼 막 이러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죠? 그 옛날에도 그랬다고요. 자, 삼십이 절 유다와 실라도 선지자라.
여러분, 바울, 바나바 정도 되면 하나님의 계시를 막 받죠. 예수님의 영이랑 같이 다닙니다. 유다와 실라도 선지자다 그랬어요. 유다와 실라도 기도를 엄청 많이 하는 사람들이죠. 유다와 실라 정도 되면 하나님의 말씀, 그들의 의논된 편지를 들고 가서 전할 정도면 이들도 선지자예요. 하나님의 감동, 깨달음, 말씀 이렇게 듣는단 말이에요. 꿈 계시도 받고. 유다와 실라도 선지자라. 여러 말로 형제를 권면하여 그들의 믿음을 굳게 하고. 뭘 믿어요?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믿고, 그러니까 천국도 가고 영이 깨끗해야 되고 이런 거 계속 가르쳐 주겠죠. 형제를 권면하여 굳게 하고 얼마 있다가 거의 전도를 하고 잘 교육을 시켜주고 이제 평안히 가라는 전송을 형제들에게 받고 자기를 보냈던 예루살렘 교회로 다시 돌아가는 거예요. 돌아가되 바울과 바나바는 원래 그 두 사람 세트 두 감람나무라고 그랬죠. 바울과 바나바는 안디옥 교회에서 계속 남아서 유하면서 수다한 다른 사람들과 함께 주의 말씀을 가르치며 전파하니라. 자, 근데 여기서 이 바울과 바나바가 늘 같이 다니다가 둘이 따로따로 전도하러 가는 일이 생깁니다. 며칠 후에 바울이 바나바에게 말을 하는 거예요. 야, 우리 주의 말씀을 전했던 각 성으로 다시 가서 형제들이 잘 지내는지 어떠한가 방문을 해보자. 그랬는데 이 바나바는 마가 요한 있었잖아요. 바나바는 이 요한도 데리고 가자 하는 거예요. 근데 이 바울은 안 돼, 안 돼. 요한 데리고 가면 안 돼. 밤빌리아 그때 밤빌리아에서 우리들을 떠나서 함께 일하러 가지 않았던 그 마가 요한을 데리고 가는 건 옳지 않아. 데리고 가면 안 돼. 그럼 바울은 그 요한을 데리고 가지 말자. 바나바는 그 요한을 데리고 가자. 이것 때문에 의견이 안 맞은 거예요. 그래서 따로 따로따로 갑니다. 서로 심히 다투어 피차 갈라서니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배를 타고 구브로로 가고 바울은 아까 있었던 그 실라를 택한 후에 형제들에게 주의 은혜에 부탁함을 받고 떠나서 수리아와 길리기아로 다니며 교회들을 견고하게 하니라. 자, 오늘 하나 더 해요. 십육 장. 십육 장. 자, 그리고 지금 바울이, 어, 네, 바울. 자, 지금 상황이 어떻게 됐어요? 바울과 바나바가 함께 늘 같이